하얀 차가 병원 앞에 도착하고
도와주세요!
피투성이 여인을 데리고 온 도경도 상태가 온전치 않습니다.
몇 가지 물어볼 건데.
경찰인 현주가 조사해보니 괴한에게 당했다는 그녀의 말이 앞뒤가 맞지 않음을 파악하고 본격적인 수사를 시작하는데
친언니 아니라는데요?
그럼 언니랑 둘이 같이 있었겠네요?
도경의 언니는 행적을 감췄고 괴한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드라마 쪽에 주로 있던 고혜진 감독의 스크린 입봉작. 초반에는 경찰 수사 중심으로 흘러가는데 눈 덮인 산속의 사건을 파헤치는 건 파고를 많이 참고한 것 같고 중반부터 도경을 중심으로 진술과 진실이 뒤섞이는 건 인비저블 게스트의 한국판인 자백의 분위기가 납니다.
한 명 더 있었어요.
거짓 진술과 희망 진술, 끝에서야 진실을 진술하는 방식은 이천이 년작 영웅의 설정과 흡사합니다.
제가 범인을 봤어요.
범죄 스릴러로서 흥미로운 데 반해 도경이 당하거나 반격하는 몇몇 부분에 다소 무리가 있고 현주의 트라우마 서사를 비춰보면 교조적 결말이 예상된다.
저 같은 사람도 범인은 현장으로 돌아오는 법이니까.
오랜만에 영화로 복귀한 정려원이 반갑고 단역으로 익숙한 얼굴들이 비중 있게 나오는 게 저예산 영화의 장점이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평범하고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별 세 개, 깊은 산속 잔치국수 누가 와서 먹나요?
여자는 하얀 차를 탔다.